왕하! 안녕하세요. 베스파 왕십리점의 점장 손용일입니다.
매니저 이진입니다.
오늘은 이제 차량 그 gts 백이십오 에이치피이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거기에 같이 저희 매니저한테 교육도 좀 시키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 차량이 이제 베스파 라인업 백이십오 씨씨 라인업 중에서 가장 최상급의 모델로 속해 있는 차량이고요. 이제 기능들이나 이런 부분들을 설명을 해주면서 매니저에게도 이제 기능 설명을 다 같이 하면서 어, 매니저가 이 차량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식을 하고 고객님들한테 설명을 할 수 있도록 교육을 진행을 할 겁니다. 자, 그럼 교육으로 들어가 볼게요. 키 on을 하시고 계기판을 보시면 이렇게 경고등이 두 개가 들어와 있습니다. 이 경고등이 이제 이 차량의 전체적인 경고등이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시동 걸기 전에는 들어와 있는 게 정상이고요. 시동을 걸어 주시면 하나씩 하나씩 꺼지고 사라집니다. 근데 요게 이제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에서 경고등이 들어왔을 때 차량에 이상 변화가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때 이제 요거는 이제 어 연료, 아, 그 연료 펌프 관련해서 이제 경고등을 띄워주는 건데, 요게 들어왔을 때 이제 발생되는 증상들이 좀 있습니다. 차가 알피엠이 잘 안 올라가거나 당겼는데도 잘 안 나가거나, 아니면 이제 알피엠이 들쑥날쑥해지거나, 아니면 시동 꺼짐 현상이 발생을 해버리거나, 그런 증상들이 발생을 하시면 당연히 저희한테 연락을 주셔서 거기에 맞게 조치를 받으시면 되시는 거고, 자, 얘는 근데 가끔 오작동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날씨 변화나 뭐 습도나 이런 걸로 인해서 오작동으로 인해서 경고등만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평상시 차량 운행하시는 것처럼 아무런 이상 증상이 없으시면 오작동일 가능성이 가장 크기 때문에 하루 이틀 정도 지켜봐 주시면 아마 경고등은 사라지고 없어질 겁니다. 근데 계속 경고등이 들어와 있다 그러면 당연히 연락 주셔서 점검 받으시면 되시는 거고, 자, 요게 이제 빨간색 경고를 표시하는 빨간색 요 오일 압력 센서 경고등인데요. 요게 이제 들어왔을 때 이제 발생되는 그 문제점이 뭐냐면, 얘는 이제 들어왔다라는 건 오일이 제대로 순환이 안 되거나 엔진에 오일이 부족하거나 했을 때 경고등을 띄워줍니다. 근데 운행 도중에 요게 들어왔다라는 걸 확인을 하시면 무조건 빨리 세우시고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거기에 맞게 조치를 취해 드릴 거예요. 타시고 저희 매장으로 방문을 주셔서 점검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인지, 아니면 조금이라도 운행을 하시면 위험할 것 같다라는 거 제가 판단이 되면 차량으로 실어 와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조치를 취해 드릴 겁니다. 경고등은 이렇게 두 개가 주 경고등이라고 보시면 되시는 거고, 자, 에이비에스 요게 이제 깜빡깜빡 거리는 건 차가 지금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에이비에스 브레이크 시스템이 작동을 안 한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이제 차가 달리면서 시속 오 킬로미터가 넘어서면 불이 꺼지면서 사라질 거고, gts 백이십오는 투 채널 에이비에스이기 때문에 어, 뒷브레이크든 앞브레이크든 다 사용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급제동이 필요하시거나 뭐 제동이 필요하실 때는 두 개를 같이 오십 대 오십 배분으로 해서 안전하게 세우시면 되고, 그리고 요 계기판에 보시면 이제 시계 옆에 에이에스알이라고 깜빡깜빡 거리고 있죠. 요게 이제 차량의 뒷바퀴 미끌림 방지 기능이 이제 요 차량에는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제 한번 저희가 보여드리긴 할 건데, 이제 차가 달리다가 뭐 빗길이나 모래길이나 이렇게 해서 바퀴가 헛돈다라고 판단이 되면 회전수가 달라지게 되면 알피엠을 못 올라가게 얘가 자동 제어를 해줘서 미끄럽지 않게 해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거기에 대한 건 다시 제가 한번 시동을 걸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시동을 걸어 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 메인으로 세워놓은 상태고, 그 상태에서 이제 뒷바퀴가 떠 있기 때문에 악셀이 들어가면 이제 스로틀을 당기게 되면 회전수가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보시면 저는 악셀을 당기고 있을 거지만 얘는 이제 바퀴가 안 돌아가게끔 제어, 자동 제어를 해줍니다. 자, 보십시오. 자, 저는 알피엠을 당기고 있어요. 풀로 당기고 있는데 이렇게 회전수가 달라지는 거예요. 자, 정상적으로라면 제가 지금 에이에스알 기능을 꺼볼게요. 꺼보고 다시 악셀을 돌리면 회전수가 완전히 달라지죠. 이렇게 해서 이제 에이에스알을 켜고 끄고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자, 보시면 이쪽에서 와보시죠. 에이에스알이라는 글씨가 사라졌죠. 요거를 이제 지금 현재는 껴놓은, 꺼놓은 상태고, 요 상태에서 다시 내가 켜고 싶으면 요 스타트 버튼, 스타트 버튼을 꾹 누르고 있다가 한 삼 초 정도 눌렀다가 떼시면 글씨가 다시 나타납니다. 그러면 에이에스알 기능이 다시 켜진 거고, 자, 끄고 싶으면 또 마찬가지로 눌렀다가 떼시면 사라질 거고. 자, 근데 이렇게 꺼져 있는 상태에서 내가 시동을 껐다. 키로 시동을 오프를 했, 하고 다시 온을 시키면 무조건 안전 기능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게 돼 있습니다. 시동 걸기 전에 깜빡깜빡 거리다가 시동을 걸어주면 이렇게 깜빡이는 게 사라지고 작동을 한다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시는 거고, 자, 에이에스알 기능이 또 하나 좋은 점이 뭐냐면요, 어, 뒷타이어에 공기압이 없었을 때 이제 알려주는 역할도 해요. 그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빵꾸가 났을 때, 빵꾸가 났을 때 바람이 빠지면 요 차량의 회전수가 달라지기 때문에 얘가 처음 출발할 때 약간 밀리면서 나가는 성향이 발생을 합니다. 그랬을 때는 요 에이에스알이 간섭을 한 거기 때문에 타이어에 공기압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렇게 해서 타이어 공기압을 체크를 하시면 거의 바람이 빠졌거나 빵꾸가 났거나 그런 증상이기 때문에 안전상 그렇게 이제 알려주는 역할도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기능은 특별한 것들은 나머지는 이제 스위치 쪽 차처럼 이제 상향등을 키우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끄실 수가 있고, 자, turn signal 깜빡이 왼쪽 켜고 싶으면 왼쪽으로 켜시면 되시는 거고, 왼쪽 깜빡이가 들어오죠. 자, 그 상태에서 끄고 싶으면 요 가운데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꾹 누르면 꺼집니다. 오른쪽도 마찬가지. 그리고 자, 보시면 깜빡이가 켜져 있다라는 표시등이 저희 베스파는 전 모델이 이렇게 비상등이 켜진 것처럼 그 등이 들어옵니다. 근데 깜빡이가 켜져 있다라는 표시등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필요 없으시면 눌러서 꺼버리시면 됩니다. 자, 밑에 혼, 이거는 시끄러우니까 안 누를게요. 자, 그리고 지금은 이제 법이 개정이 돼서 라이트가 이제 모든 오토바이는 시동만 걸렸다 하면 켜져 있게 돼 있어요. 낮이건 밤이건. 그래서 옛날처럼 라이트를 on off 할 수 있는 스위치가 아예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자, gts 백이십오의 또 하나의 장점, idling stop and go 기능입니다. 자, 보시면 지금 계기판상에는 변화가 없죠. 근데 요 스위치를 오른쪽으로 바꾸시면 초록색으로 A라고 이제 표시가 됩니다. 요게 이제 stop and go 기능이고, 어, 달리다가 신호대기하거나 해서 멈춰 있었을 때 악셀에 이제 스로틀 조작이 없으시면 자동으로 얘가 시동을 끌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또 출발을 하고 싶으면 스타트 버튼을 눌러서 시동을 걸 수도 있지만 악셀만 살짝 돌려주시면 바로 시동이 걸려서 바로 반응을 해서 출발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자도, 자꾸 뭐 시동 꺼지는 게 귀찮다, 뭐 싫다 그러면 아예 꺼버리시면 된-, 꺼버리시고 평상시처럼 운행을 하시면 되시는 거고, 자, 요 계기판을 작동하는 버튼이 요 모드 버튼입니다. 모드 버튼. 지금 현재 토탈 키로수를 한번 보십시오. 토탈 키로수에서는 요 모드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밑에 있는 시계를 맞출 수가 있어요. 그래서 눌러서 변화를 주고 맞추신 다음에 다시 한번 꾹 누르면 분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또 눌러서 맞추신 다음에 꾹 누르면 시간 세팅이 끝이 나요. 그렇게 해서 운행하시다가 그 시간이 궁금하시면 계기판 한번 보시면 시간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자, 또 한번 토탈에서 누르면 trip A, 그리고 또 한번 누르면 trip B, 이렇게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거리 계산이나 연비 계산을 해보고 싶을 때 이제 쓰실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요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trip A를 내가 선택을 하고, 예를 들어서 내가, 어, 연비 계산을 좀 하고 싶다. 그러면 trip A를 선택을 하시고 모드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영으로 리셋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만 원어치 기름을 집어넣고 그 만 원 갖다 얼마나 운행하는지를 확인하고 싶으시면 주유하신 다음에 trip A, B를 선택하셔서 리셋을 시키시고 다음 주유하실 때까지 타시다가 다음 주유하셨을 때 리셋한 걸 보시면 만 원 갖다 뭐 예를 들어 백오십 킬로미터를 탔는지 백육십 킬로미터를 탔는지 그게 확인이 가능하신 거예요.
또 하나는 보시면 B 똑같아요. A나 B나 기능은 똑같고 또 마찬가지로 리셋을 시켜놓고 뭐 거리 계산을 같이 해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서 성수동까지 가는데 거리를 좀 알고 싶다. 그러면 출발을 하시면서 리셋을 시킨 다음에 도착하셔서 리셋한 거리를 보시면 뭐 사 킬로미터를 왔는지 오 킬로미터를 왔는지 그게 확인이 가능하신 거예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요 차량에 대한 계기판에 대한 기능은 다 설명을 드린 것 같고, 자, 이제 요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릴 거는, 자, 요 gts 백이십오 모델에만 보시면 이렇게 리모컨이 달려 있습니다. 차키에 하나씩 다 이제 포함이 되게 되어 있고요. 요게 이제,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다가 주차를 다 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가려고 하는데 트렁크에 안 꺼낸 게 있어. 그리고 아니면 안 넣은 게 있어요. 그러면 또 평상시처럼 키 꽂고 돌려서 트렁크 오픈 버튼을 눌러서 열어야 됐었지만, 요 이제 차량에 리모컨이 달린 건, 자, 키를 뺄게요. 요 상태에서 여기에 보시면 열쇠 모양 돼 있는 걸 꾹 누르시면 이렇게 트렁크를 여실 수가 있습니다. 키를 안 꽂고도. 자, 그리고 옆에 보시면 요 마크는 누르시면 내 차 위치 확인이라고 해서 보시면 비상등이 깜빡깜빡 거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 자, 밑에 있는 건 공이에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눌러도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근데 왜 이렇게 큰지는 모르겠지만 그 실질적으로 사용하시는 건 요 위에 두 개의 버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자, 이제 트렁크 쪽 설명을 해드리자면 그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건 다 똑같아요. 그래서 주유구, 그리고 수납할 수 있는 luggage 박스, 요게 이제 기본적으로 다 베스파 모델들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gts 백이십오 모델에 대한 건 기능적으로 다 설명이 끝났어요. 이 부분은 다시 한번 이제 저희 매니저도 이 영상을 보면서 그 공부를 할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고객님들이 gts 백이십오 모델을 출고를 받으실 때 저희 매니저가 이렇게 상세하게, 그 자세하게 차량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gts 백이십오 모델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봤고요. 다음에 또 이제 새로운 모델, 다른 모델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인사하고 끝낼게요. 어떻게 잘 들으셨나요?
네.
네. 좀 이해하려면 공부 좀 하셔야 됩니다.
네.
네, 그렇게 해서 매니저님이 다음에는 고객님들한테 이게 차량 안전하게 잘 타실 수 있도록 설명을 꼭 잘 해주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공부하실 거죠?
네.
네.
<laughs>
<laughs> 자, 그럼 저희는 다음, 어, 다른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왕바!
왕바.